오늘은 뭔가 좀 근딜 하고 싶은데 근딜로 할 게 뭐가 있을까? 바야바 원딜? 아 근데 뭔가 좀 칼 캐릭 하고 싶긴 한데 다이무스 너무 많이 했고 다이무스 세컨? 다이무스 세컨을 하면 되게 어버버 하다가 죽을 것 같아. <laughs> 근데 요즘에 근딜이 장갑을 2개 이상 사고 티를 안 사는 게 맞을까? 나는 이 티 하나의 가치가 되게 크다 생각하는데 딜은 잘 뽑는 건 일단 당연해야 되고 오래 생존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 생각하거든? 최대한 오래 살아서 물렸을 때 바로 죽지 않을 만큼 살아있는 게 제일 중요한 게 아닐까? 오늘 근딜 하다가 잘 안 풀린다 그러면 바로 그냥 다시 탱커로. <laughs> 틀리면 탱커입니다. <laughs> 어 뭐야, 로딩 개빨라. 아 근데 저 이걸 궁 너무 오랜만에 쓰니까 <laughs> 너무 어색해요. 오 씨, 왜 안 맞아 이게? 오, 안 닿았어. <laughs> 아니 이 사람들 다 잡네 지들끼리. <laughs> 왔다, 이게 안 맞아? 잡기 초승 궁이 안 된단 말이야? 이런 씨. <laughs> 아! 죽어라 제발. <laughs> 얘 그거 없어. 아스. 미안하다. 아씨. 나이스. 자스. 아 다 개핀네 쟤네. 잡았어. Good. 오늘은 왜 배그 안 하냐고? 너무 많이 했어 배그는. 좀 쉬자. <laughs> 아 근데 이거 옛날 이글처럼 아예 바꿔줬으면 좋았었을 텐데. 그냥 사형도 하고 초승달배기 바로 쓸 수 있게끔 그렇게 해주면 좋겠다. 그 맛이 안 나. <laughs> 옛날에는 바로 사형도 하고 초승달배기 썼으면 그 똥맛으로 했는데. 뭐야 씨바. 그래 댕그림자 하단 판정 생긴 건 좋아. 근데 바로 초승달을 쓸 수 없다니.
아따! 아, 이게 안 닿냐? 아, 존나 아깝네. 아, 이펙트 먹었으면 닿았을까? 그냥 깡으로 뱅그 쓴 거에 한 3명 걸릴 줄 알고 쓴 거라. 아, 이렇게 움직일 수 있구나. 저도 이번에 테라 받은 걸로. 깜짝이야. 미친, 소리가 들려. 아니, 이거 소리가 들리면 안 되지 않나? 아, 미친.
형을 이겨낼 준비가 안 됐어.
아, 근데 이게 이 클릭을 양타하니까 자꾸 한 발 남는 게 저렇게 간다. 아니, 이게 공유니크를 찍으니까 막 연타를 하니까 약간 좀 이상한 게 나가네 자꾸. 뭐야, 타요야 나가면 어떡하니? 얘들아, 그렇게 나가면 안 되지. 게임하는데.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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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<laughs> 씨발 뭔데? 아니, 너 뭐해요? <laughs> 얘 왜 나한테 오냐? 근데 왜 난입이 안 되지? 그래, 빨리 끝내 이런 건. 아니, 개뚜까 맞고 있네 우리 에바. <laughs> 저러면 도와줘야 되잖아. What the fuck? 죽겠네 나도 이거. <laughs> 나도 이거 죽겠네. <laughs> 아이씨. 아, 기보링! 아, 기보링! 존나 맛있어. 다 맞았다. 야야야야. 나이스. 아, 이거를 죽네. 아. 에? 왜? 얘 왜 서있어? 얘 왜 서있어? 씨발. <laughs> 뭐야? 뭔데? <laughs> 왜 나한테 나만 보면 궁 쓰는 거야? <laughs> 에? 안 맞았어. 뒤져! 뒤져! 나이스! 그걸 믿었으면 제트킥! 어, 씨발! 아! 오! 잠무다, 이 새끼야! 잠무! 잠무라고, 이 새끼야! 하, 나, 이 새끼, 진짜. 그럴 줄 알았다, 이 녀석. 아니, 얘 왜 공각 <laughs> 아까 쓴 거 같은데 왜 또 있냐, 근데. 진짜 어이가 없네. 아, 카를로스 재밌는데요? 1차도 재밌고 2차도 재밌는데? 그냥 스킬 구성 자체가 너무 얄미워서 좋아. 아, 가면 또 궁 쓸 것 같은데. 어허. 잡았어. 이 자식! 제트킥! 와우! 제트킥!
아, 깜짝이야. 나 립 생긴 건 줄 알고 자꾸 뒤 보게 된다. 이게 어느 정도 펫이랑 거리가 떨어지면 막 저렇게 텔레포트 하면서 오는데 그 효과가 <laughs> 립이 나오는 거랑 똑같아갖고. 휴! 씨발 존나 무서웠어요! 먹었지 우리가? Good. 좋은데요? 아, 맛있다. 역시 카를로스. 아, 잠깐. 우와 씨, 야 테이 방인 것 같다. 야, 근데 이거 어떡하냐. 마를렌 궁키면 우리 답도 없어 보이는데? <laughs> 나이스, 잡았다. 아 씨발, <laughs> 얘는 뭐야. 나이스, 잡았어. 아씨, 잠깐만, 이게 캔슬라? 아, 망했다 씨. 아 씨. 아 씨. 아 진짜. 아 <laughs> 저 마를렌 궁을
아군이 쓰러졌습니다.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캐리. <laughs> 휴! 휴!